안녕하세요. 중구체육회 지도자 김나라,
이하경입니다. 2020년에 이어서 2021년에도 어르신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운동으로 찾아왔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굳어있는 몸을 시원하게 풀 수 있는 스트레칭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양손을 모아 쇄골 앞쪽으로 얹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턱을 왼쪽 대각선으로 하늘 찌르듯이 천천히 들어줍니다. 10초 유지해줍니다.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오고 다시 턱을 오른쪽 대각선으로 하늘 찌르듯이 천천히 들어줍니다. 10초 유지해줍니다. 왼손은 등 뒤로 넘겨 손등과 등이 마주보게 하고 오른손은 머리를 잡아 오른쪽 대각선 아래로 당겨준 후 반대쪽도 동일하게 스트레칭을 실시합니다. 10초 유지해줍니다. 동작들을 진행할 때 주의할 점은 어깨가 위로 올라가지 않게 아래로 꼭 눌러내려야 시원하고 정확한 스트레칭을 할 수 있습니다. 오른팔이 왼팔의 팔꿈치를 걸어서 몸쪽으로 당겨 사자를 만들어줍니다. 시선은 팔이 늘어나 있는 방향인 왼쪽을 향해 줍니다. 10초 유지해줍니다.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온 후 반대팔도 동일하게 진행해줍니다. 10초 유지해줍니다. 동작을 진행할 시의 주의사항은 어깨가 위로 올라가지 않게 어깨와 귀 사이의 거리를 유지하며 진행해야 합니다. 오른손을 머리 뒤로 넘긴 후 왼손이 오른쪽 팔꿈치를 아래로 눌러줍니다. 10초 유지해줍니다. 천천히 팔을 풀어준 후 반대팔도 똑같이 진행해줍니다. 10초 유지해줍니다. 주의사항은 어깨와 귀가 멀어지도록 유지해줍니다.
양 다리를 앞으로 뻗고 손가락이 뒤를 향하도록 양손을 엉덩이 쪽으로 놓아줍니다. 양손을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가슴을 내밀어 시선은 하늘을 바라봅니다. 10초 유지해줍니다. 돌아올 때는 고개 먼저 천천히 정면을 보고 가슴을 제자리로 돌려놓습니다. 무릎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양발이 겹쳐지지 않게 양반다리를 하고 앉습니다.
왼 손바닥을 바닥에 놓고 오른팔을 왼쪽으로 넘기면서 왼쪽 팔꿈치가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쭉 늘려줍니다. 시선은 오른쪽 팔꿈치 안쪽을 향하며 가슴이 열릴 수 있도록 유지해줍니다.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줍니다. 오른손바닥을 바닥에 놓고 왼손을 오른쪽으로 넘기면서 팔꿈치 안을 바라봅니다. 10초 유지 후 제자리로 돌아와 줍니다. 왼 손가락이 위를 보고 손바닥이 앞을 보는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손가락을 몸쪽으로 쭉 당겨줍니다. 10초 유지해줍니다. 다음은 왼 손가락이 아래를 향하고 손바닥이 몸쪽을 향한 상태로 오른손이 왼 손가락을 몸쪽으로 쭉 당겨줍니다. 10초 유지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왼 손가락이 아래를 보고 손바닥이 앞을 보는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왼 손가락을 몸쪽으로 쭉 당겨줍니다. 10초 유지해줍니다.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오른손가락이 위를 보고 손바닥이 앞을 보는 상태에서 왼손으로 오른손 손가락을 몸쪽으로 쭉 당겨줍니다. 10초 유지해줍니다. 다음은 오른손가락이 아래를 향하도록 손바닥을 몸쪽으로 향한 채로 왼손으로 오른손가락을 몸쪽으로 쭉 당겨줍니다. 10초 유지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손가락이 아래를 보고 손바닥이 앞을 보는 상태에서 왼손으로 오른손가락 몸쪽으로 쭉 당겨줍니다. 10초 유지해줍니다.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오늘은 기본 스트레칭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앉아있는 상태에서도 할 수 있는 동작이니 집에서도 쭉쭉 늘려보아요.
도움이 되셨다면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는 하체 스트레칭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